안녕하세요. WHYKIKI 보험연구소 정우영 소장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종신보험료의 근본적인 구조와 추가 납입을 활용한 적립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영상 말미에 말씀드린 것처럼 추가 납입을 활용한 종신보험 판매에 제약이 걸리다 보니까 생명보험사들은 다른 방식으로 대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몇 년간의 흐름은요, 바로 무해지 혹은 저해지 환급형 구조를 활용해서 환급률을 끌어올리는 형태의 상품들이 주를 이뤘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추가 납입을 안 해도 납입이 끝나기 전에는 경쟁률이 굉장히 낮지만 납입이 끝나는 시점에 해지를 하면 받을 수 있는 돈이 원금보다 훨씬 많아지는 형태의 보험을 말하는데요. 이 구조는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드린 종신보험의 구조적인 문제와는 별개로 암보험이나 치매보험 같은 모든 종류의 비갱신형 보험에서 적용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자, 보장성 보험인데 왜 낸 돈보다 환급률이 높아질 수 있는지 그 구조를 이해하시려면 이 비갱신형 보험의 납입 구조를 이해하셔야 하는데요. 비갱신형 보험이 뭐냐면 처음에 설정된 보험료를 정해진 기간 동안 납입을 하면 납입이 끝나더라도 보장은 쭉 더 길게 이어지는 형태의 보험을 말합니다. 흔히들 알고 계시는 20년 납 100세 만기, 20년 납 90세 만기 이런 형태의 보험들을 말하는 거죠. 자, 납입은 20년 동안 하는데 보장은 100세까지 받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자, 30살 남자가 20년 납 100세 만기로 보험을 가입합니다. 그러면 회사는 이 남자가 100세까지 남은 70년 동안 암에 걸릴 확률, 사고를 당할 확률, 사망할 확률 이런 것들을 계산해서 받아야 될 돈을 산정을 하겠죠. 그런데 그 돈을 70년 동안 나눠서 내는 게 아니고 20년 동안 몰아서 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30년이 지나서 이 남자가 60살이 되었어요. 이 남자는 자기가 100세까지 겪게 될 위험에 대한 보험료를 이미 10년 전에 다 납입을 끝냈습니다. 그런데 이 남자가 이제는 보험이 필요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보험을 해지를 하거나 혹은 암보험을 가입했는데 암에 안 걸리고 사망을 하면 이 보험은 어떻게 될까요? 보험사에서는 70년치의 위험에 대한 보험료를 이미 다 받았는데 이 사람은 30년만 보장을 받고 이 계약이 종료가 된 겁니다. 그러면 보험사는 이 남은 40년치에 대해 이 사람의 몫으로 쌓여있는 돈을 지급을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책임준비금이라고 합니다.
자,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 사람에게 앞으로 보험금을 지급해야 할 확률이 점점 높아질 텐데 보험사가 이걸 이 사람의 몫으로 남겨두지 않고 자기들 맘대로 다 써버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사람의 보장을 위해 법적으로 이 사람의 몫으로 보험사가 남겨두어야 하는 돈이 바로 책임준비금인 겁니다. 그런데 이 무해지 환급형 혹은 저해지 환급형이라는 보험은요, 납입기간 중간에 해지를 하면 원래 받아야 하는 해지환급금보다 적게 주거나 혹은 해지환급금을 아예 안 주는 형태의 보험입니다. 그럼 계약자 입장에서 납입기간을 다 채우지 못하고 해지를 할 때 그만큼 손해를 보는 리스크를 안게 되는 거고요. 그 대신 보험사는 내가 내야 하는 보험료를 할인을 해주는 형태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죽으면 사망보험금 1억을 받기로 하고 보험을 가입했습니다. 이 책임준비금이라는 건 이 사람에게 이 보험금이 지급될 상황이 생기는 확률을 계산해서 그 사람에게 보험금을 지급할 수 있도록 쌓아두는 돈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 사람이 중간에 해지하면 환급금을 적게 내는 조건으로 보험료를 할인을 받았건 안 받았건 그것과 관계없이 이 사람이 이 나이대에 사망할 확률, 보험금이 지급될 확률이라는 건 동일한 겁니다. 다시 말해서 보험료의 할인 여부와 상관없이 보험회사는 같은 시기에는 같은 책임준비금을 쌓아둬야 한다는 거죠. 자, 쌓여있는 돈은 똑같은데 보시는 것처럼 그 돈을 쌓기 위해 내가 내는 돈은 할인을 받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내가 낸 원금보다 쌓여있는 돈의 비율이 높아지는 순간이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원금 대비 수익률이 높아지는 시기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종신보험이 아니더라도 비갱신형 보험이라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 보니까 암보험이나 치매보험 같은 경우에도 무해지나 저해지 환급형의 경우 환급률이 높아지는 경우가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치매보험이나 암보험조차도 저축 목적으로 판매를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게 됐고요. 심지어 제가 본 사례 중에는 은행에서 장기 저축 상품이라고 가입을 하셨는데 치매보험을 가입하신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무해지형의 경우 납입이 끝난 후에도 이 환급률을 30%, 50%만 지급하도록, 그래서 해지했을 때 받을 수 있는 환급률이 원금의 100%를 넘지 않도록 금융감독원에서 다시 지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저해지형 종신보험을 활용하면 납입이 끝나는 시점에 환급률이 더 높아지는 상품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만, 최근에 다시 금융감독원이 발표를 하면서요, 이러한 형태의 저해지형 종신보험의 환급률 또한 원금을 넘어가지 못하도록 제재를 가할 예정입니다.
사실 저는 금융감독원의 이러한 감독 방식이 옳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말씀드렸듯이 종신보험은 저축성 보험보다도 오히려 환급률이 높아질 수 있는 구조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이 그 구조를 잘 이해하고 활용할 수만 있다면 저축성 보험보다도 소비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금융상품이죠. 이러한 구조를 제대로 설명하지 않고 무작정 저축상품이라고 오인하도록 권유를 하거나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잘못 알고 가입한 소비자분들께서 피해를 보고 있다면 그러한 잘못된 사례들에 대해서 더 철저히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감독을 해야 되는데, 이런 상품이 더 이상 나오지 못하도록 소비자들이 활용할 수 있는 추가 납입제도 같은 유리한 제도를 제한하고 소비자들이 돌려받을 수 있는 환급률을 강제로 낮추면서 규제를 하는 것은 몇몇 학생들에 의해서 학교 폭력이 자꾸 발생한다고 해서 학교 자체를 없애버리자라는 식의 원시적인 대응이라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은 종신보험이 왜 이렇게 자꾸 저축성 상품으로 둔갑을 하는지, 그렇게 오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보험료 구조를 중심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종신보험을 판매하는 설계사분들이 대부분 종신보험의 환급률로 그 무기를 삼아서 소비자분들에게 권유를 하다 보니 이게 정말 저축이 되는 건지, 된다면 왜 무슨 이유로 환급률이 높아지는 건지에 대해 이해를 못하시는 상태에서 종신보험에 대해 오해를 하고 가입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왜 종신보험료의 일부가 적립이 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저해지형 종신보험의 환급률은 왜 높아지는 건지 그 구조적인 이유로 설명을 드렸고요. 애초에 종신보험은 저축의 목적이 아닌 사망을 보장하기 위한 보장성 보험입니다. 다만 이러한 구조로 인해 환급률이 높아지는 시기가 발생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이해하시고 주의를 해서 잘 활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이 경우에도 종신보험은 중간에 해지를 했을 때 손해를 보는 금액이 굉장히 크다는 리스크가 있고요. 굉장히 장기간 동안 유동성에 제약이 생기는 금융상품이기 때문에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다른 금융상품들과 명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객관적인 비교를 꼭 하고 선택을 하셔야 하는 굉장히 주의를 요해야 되는 금융상품이시고요. 내가 사망보험금이 필요하다라는 1차적인 니즈가 있는 분들께서만 가입을 하셔야 되는 상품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